대지 마법이 오바바 가시를 만나면 이렇게 죽는데요. 사라지지도 않아서 오늘은 이걸로 맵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바바를 이렇게 두들겨 패다가 빨간 바닥이 되면 벽을 최대한 많이 깔아줍니다. 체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자연사 지팡이로 전략을 바꿨습니다. 그런데 기회가 세 번뿐이라 다 채우긴 힘들어서 전에 버섯 채우기 한 것처럼 위에만 채워보겠습니다. 자연으로 딜을 넣어주며 게이지를 모으고 빨간 바닥이 될 땐 힐로 버티면서 벽을 세워주는 걸 반복해 주겠습니다. 이제 기회는 한 번 남았는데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이제 뭐